늙은 산 노랗고 힘들어하네. 음매하며 힘들어하네. 세월 패고 길게 구름 한 조각 하얀 구름 한 조각 여보게 우리 쉬었다 가세. 남은 얘기 다 하고 가세. 가면 어때 저 세월 가면 어때 이 청춘 천 걸린 뒤마당에 쉬었다 가세. 여보게 쉬었다 가세. 늙은 속이 하루를 힘들어하네. 음매하며 힘들어하네. 삐딱하게 날아가는 저 비둘기 가지 끝에 하루를 전해.
여보게 우리 쉬었다 가세. 남은 얘기 타고 가세. 가면 어때 저 세월 가면 어때 이 청춘 저녁 걸린 뒤마당에 쉬었다 가세. 여보게 쉬었다 가세. 가면 어때 저 세월 가면 어때 이 청춘 저녁 걸린 뒤마당에 쉬었다 가세. 여보게 쉬었다 가세. 여보게 쉬었다 가세. 여보게 여보게 우리 비 오는데 쉬었다 가세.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저는 진아야로 열심히 활동 중인 가수 박서진입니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이렇게 좋은 자리에 초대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천이십사 연등축제 초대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오늘 비가 오는 이유는 하늘도 축복해서 이렇게 단비 같은 비를 내려주시는 게 아닐까 생각합니다. 부처님의 감사 인사를 드리면서 무대를 시작해볼까 합니다. 이렇게 좋은 자리에 초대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연주, 연등축제 박서진 잘했다 생각하시면 큰 박수 한번 주시겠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비가 오는 이유는 그 우리가 초파일 때, 간욕 때 이렇게 목욕을 시키잖아요. 그런 더러운 우리들의 마음을 부처님께서 씻으시라고 <laughs> 이렇게 비를 내려주는 게 아닐까 생각합니다. 그런 좋은 뜻에서 신나는 곡을 한 번 더 들려드릴까 하는데 다음 곡은 박서진의 노래를 들려드릴까 합니다.
여러분들이 좋아해 주시는 곡 진아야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주세요.
한때는 사랑했던 사람, 한때는 죽고 못 살던 사람, 이제는 남이 되어 곁에 없지만 그래도 나는 아직도 나는 사랑을 떠났지만 오늘도 어김없이 밤을 설치네. 그저께 밤도 그저께 밤도 어저께 밤도 어저께 밤도 어디서 무얼 하고 있을까. 어쩌다 우연이라도 좋아. 진아야 진아야 다시 한번 보고 싶구나. 진아야 진아야 진아야, 내가 널 사랑했나봐. 한때는 사랑했던 사람, 한때는 죽고 못 살던 사람, 이제는 남이 되어 곁에 없지만 그래도 나는 아직도 나는 사랑 떠났지만 오늘도 어김없이 밤을 설치네. 그저께 밤도 그저께 밤도 어저께 밤도 어저께 밤도 어디서 무얼 하고 있을까. 어쩌다가 우연이라도 좋아. 진아야 진아야 다시 한번 보고 싶구나. 진아야 진아야 진아야, 내가 널 사랑했나봐. 어쩌다가 우연이라도 좋아. 진아야 진아야 다시 한번 보고 싶구나. 진아야 진아야 진아야, 내가 널 내가 널 사랑했나봐. 진아야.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세상에 이렇게 많고 많은 사람 중에 초록색깔 치마 입은 누나들밖에 안 보여요. 원래 그렇게 옷을 갖춰 입으면 좀 고상하게 이렇게 앉아있을 법한데 <laughs> 치마를 들쳐 입으시고 이렇게 춤을 추시니까 누나들밖에 안 보여요. 고마워요, 누나들. 아유, 근데 참 고기 냄새가 이렇게 어디서 계속 나는지 모르겠네요. 앞에 스님도 앉아 계시는데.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더 신나는 곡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아의 노래 어때? 괜찮아요? 네! 진아야 다음으로 열심히 밀고 있는 곡이 있습니다. 노래 제목은 헛살았네 이고요. 여러분들 앞으로 더더욱 많은 사랑 주시면 뜰 노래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헛살았네 들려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사랑해주세요.
헛살았네 헛살았네 정말 헛살았네 헛살았네 정말. 헛살았네 헛살았네 내가 정말 헛살았어. 온 사랑 말하고 간 사랑 왜 못했나. 그놈의 자존심이 무엇이길래 그때는 왜 몰랐을까. 이만큼 살다 보니 인생 뭐 거기서 거기지만 덜 사랑했으면 덜 미워했으면 이렇게 이렇게 아프지 않을 걸. 바보 같은 생각이 내 가슴을 때린다. 내가 정말 헛살았네.
헛살았네 헛살았네 내가 정말 헛살았어. 온 사람 바라보고 다른 사람 왜 좋겠나. 그놈의 자존심이 무엇이길래 그때는 왜 몰랐을까. 이만큼 살다 보니 인생이 뭐 거기서 거기지만 덜 사랑했으면 덜 미워했으면 이렇게 이렇게 아프지 않을걸. 바보 같은 생각이 내 가슴을 때린다. 내가 정말 살았네. 덜 사랑했으면 덜 미워했으면 이렇게 이렇게 아프지 않을걸. 바보 같은 생각이 내 가슴을 때린다. 내가 정말 살았네. 내가 정말 살았네.
앵콜! 앵콜하기 위해서 앵콜하기 위해서 세상에 비는 그칠 줄 모르고 더 내리네. 내가 원래 그 손만 안 다쳤으면 장구 치면서 노래를 하려고 했거든요. 근데 일을 하다가 손을 다쳐가지고 수술을 해가지고 꼬맸어요. 그래서 장구를 치면서 노래를 못하는데 오늘 비까지 내리니까 이거, 이거 참 황당하겠네. 안쓰럽다면 좀 있으면 이제 초파일 다가오니까 연등이라도 하나 켜주세요. <laughs> 박서진 잘 되라고. 큰 날짜로는 천구백구십오 년 팔월 이십일일이 생일이고 작은 날짜로는 칠월 이십오일이 생일입니다. 본명은 박효빈, 예명은 박서진. 잘 부탁드립니다. <laughs> 그러면 더 신나는 곡을 혼자만 할 수 없으니까 하율스님이 아까 저희 무대를 더 꾸며준다고 하셨거든요.
저 지금 가슴이 너무 떨려 죽겠어요. 저보다 더 유명한 스님께서 함께 무대를 꾸며주신다니. 그러면 지금부터 신나는 곡으로 한번 무대를 꾸며보도록. 어? 스님이 올라오신다. 이거 이제 비가 슬슬 그치기 시작하네. 지금부터 무대를 신나게 한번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셨어요? 마이크 소리 조금만 돌려주시고 Let's go!
아, 잘 있거라 부산 항구야. 미쓰리도 잘 있어요. 미쓰리도 항아역을 만날 때 반가웠고 그리워해도 기다린 순정만을 버리지 마라, 버리지 마라. 아, 또다시 찾아오마라 인천 항구야. 예. 아, 잘 있거라 인천 항구야. 미쓰리도 잊어서 미쓰리도 잊어서 만날 때 반가웠고 그리워해도 이제는 헤어질 사랑이지만 사랑이지만 아, 또다시 찾아오마라 인천 항구야. 예.
헤어지면 그리웠고
만나보내 집에 가고 힘든다 내려라 변치 말자. 누가 먼저 말했던가. 아, 아, 세상에 누가 큐티를 잡았네? 신나십니까? 즐거우세요? 즐거우시다면 소리 이상! 아, 나 텐션을 밀리는 것도 처음 봐. 나 속에 너 지키려를 순정의 들불이 다시 홍도야 홍도 오빠가 이긴다. 아래에 나갈 길 너를 지켜라. 홍도야 울지 마라. 하율스님이 이긴다. 아래에 나갈 길을 너를 지켜라. 예.
앵콜! 제 무대가 보고 싶은 거예요? 아니면 하율스님 무대가 보고 싶은 거예요? <laughs> 감사합니다. 이제 정말 마지막 곡 들려드리고 인사를 드려야 되는데 남은 시간 이거 즐거운 시간 되시고 행복한 시간 되시고 가정가정마다 부처님의 가치피가 그득그득 하셔가지고 <laughs> 행복한 나날들이 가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 곡도 이렇게 된 거 하율스님과 함께 <laughs> 마지막 곡 들려드리고 인사드렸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또다시 말해주어 사랑하고 있다고 깊숙이 나아가는 그곳에 내 기억이 가신다. 헤어집시다. 아프게 마세 그만 한마디 보내고 간다 구름이 나도 남자라고 말이라 안녕이라 뜨겁게 뜨겁게 안녕이라. 또다시 말해주어 사랑하고 있다고 깊숙이 나아간 그곳에 내 기억이 떠난다. 보내주지 넌 나를 피해지 그날 밤 미술 그날 그리워 몸부림쳐도 남자라고 말하리라. 안녕이라. 뜨겁게 뜨겁게 안녕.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안녕이라. 감사합니다.